공허한 율법 타령 버리고 생명부터 살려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회당에 와 있었어요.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하여 주의 깊게 보고 있었어요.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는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예수를 고발하려는 사람들에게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해졌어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손을 내밀어 마른 손이 회복되었어요. 회당에서 바리새인들과 헤롯당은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공허한 율법 타령에 빠졌지만 손 마른 자는 오직 예수께 집중하여 고침을 받았어요. 약속의 자녀 이삭을 괴롭힌 이스마엘의 결과는 어떨까요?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사라가 보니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고 있어요. 사라는 분노의 불꽃을 제압하지 못하고 아브라함에게 말해요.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에 깊이 뿌리내린 아브라함은 오직 기도함으로 현장의 분위기를 압도하고 이스마엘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해요. 아브라함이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이스마엘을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가죽 부대의 물은 떨어지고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요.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혀 샘물을 보게 하시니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고 아이에게 마시게 했어요. 하갈은 문제 앞에서 갱신하지 않았어요. 사막에서 갈증으로 죽어갈 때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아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주었어요. 사라는 하나님 자리에 앉아 심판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지 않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고, 하갈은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갱신하지 않아 원수 맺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면 분노의 불꽃으로 터져버려 자신을 제압하지 못하는 어느 날이 옵니다. 무엇이 옳고 틀린가의 율법 타령을 버리고 복음의 상식대로 살아요. 창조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은 사람은 산 영이 되었어요. 이 땅에는 사탄 악령이 존재해요. 공허, 혼돈, 흑암이 깊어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생명의 빛 하나예요. 이 빛으로 흑암을 밀어내요. 마귀 있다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반드시 죽는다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아담 하와는 하나님을 떠나 죄의 권세에 묶인 사탄의 종이 되었어요. 이 원죄가 365일 염려로 내 목을 조여 행복을 빼앗아가요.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의 손아귀에서 끄집어내는 근본 해답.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죄와 저주 재앙의 모든 문제를 끝내신 참 제사장 되시고 마귀를 멸하신 만왕의 참 왕 되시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오직 한 길이요 생명 되신 참 선지자 되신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와 있는 성령, 와 있는 해답, 예수는 그리스도로 죄가 엎드려 있는 현장의 분위기를 하나님 자녀된 신분 권세로 바꾸어요.
나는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여 죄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성령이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나도 더러운 것을 버려 깨끗한 성전으로 만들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아요. 날마다 미사일을 쏘아대는 사탄을 결박하는 권세를 사용해요. 강한 자를 결박하는 권세, 무릎을 꿇게 하는 권세. 예수는 그리스도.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예요. 섬기는 천사들을 동원해요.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천국 시민권을 가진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왕자와 공주로 내가 머무르는 곳에 세계 복음화의 작품을 남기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라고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제자 삼는 행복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답을 내고 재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맞냐 틀리냐 논쟁하는 율법 타령은 버리고 생명을 살려요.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는 방법은 지금 바로 속히 사탄의 머리를 밟아요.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이름, 창세기 3장 15절 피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고 그리스도의 영과 연합하여 가는 곳마다 회당을 회복하고 고침받아 고쳐주는 매력적인 그루터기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창세기 3장 15절 피의 언약, 먼저 와 있는 성령 그리스도 이름으로 원죄의 저주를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의 영과 연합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를 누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현장의 분위기를 바꾸는 자로 오직 그리스도에 집중하여 생명을 살리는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